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자, 봄맞이 <laughs> 대청소 시간입니다. 대청소. <laughs> 네, 집안일 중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청소입니다. 안타깝게. 아, 청소가 왜 이렇게 하기 싫은지 모르겠어요. 집에 먼지가 풀풀 날리는데. 아니, 근데 봄이잖아요. 안 할 수도 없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laughs> 조금 간편하게 쉽게 지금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예, 무선 청소기로 청소를 할 생각입니다. 얘가 뭐냐면요, 퀸레이블 무선 청소기인데요. 일단 이름이 무선 청소기라, 예, 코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다들 청소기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청소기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사실은 흡입력은 괜찮은데 조금 보여드리면 일단 아마 익숙한 소리가 날 겁니다. <laughs> 예, 아주 고전적인, 예, 청소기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얘도 흡입력이 좋긴 한데 단점이 뭐냐면요, 집이, 예, 이사를 하면서 제가 조금 더 넓혔어요. 제가 좀 좁은 거 싫어해서. 그러다 보니까 방 3개에다가 거실에다가 하려니까 이게 선이 꽤 긴 편인데도 이게 도저히 한 번 꽂아가지고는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방방마다 다니면서 이거 꽂고 얘를 이제 돌려야 되는 판이라서, 그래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이제 이 통에 <laughs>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아주 낯익은 우리 보스의 냄새가 아주 솔솔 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이 새 청소기는요, 일단, 예, 오중 향금 필터. 그래서 얘가, 예, AS도 되고, 그리고 이제 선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한번 충전하면요, 조금 충전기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냐면 얘가 원래 이렇게 거치대랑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지금 보조 배터리도 하나 있고 뒤에다 제가 끼워놓은 상태인데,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기판. 처음에는 제가 이거 <laughs> 뭐라고 얘기했냐면, 처음에 제가 이거 보고 야, 이거 우주선 같은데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 뭐지 인테리어 효과에, 보통 저 이 청소기는 왜 보기 싫으니까 뒤에다 넣어놓잖아요. 근데 얘는요 거실에다 놔뒀는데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좀 인테리어 효과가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예, 꺼내서 이제 하는 걸 보여드려요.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 흡입력은 좋아요. 당연히 좋은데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아, 불도 들어옵니다. <laughs> 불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네, 완전 좋아요. 그런데다가 조금 이 밑에 이거 소리 들리시죠? 이게 빡빡하지가 않고요. 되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굴러요. 스무스하게 구르고 강력 <laughs> 버튼 있습니다. 강력 버튼도 그렇게까지 소리가 심하지가 않아요. 좀 들려드릴게요. 얘를 누르고, 이게 이제 세졌죠? <laughs> 이렇게 해서 아니, 그래서 이게 한 번 충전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30분 동안 가니까 온 집 청소하고, 예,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충전해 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역시 살림은 장비빨입니다. <laughs> 제가 잘 치우지를 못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많이 좀 구비를 해놓는 편인데 아주 좀 마음에 이렇게 쏙 드는, 예, 청소기 <laughs> 리뷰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봄이니까 왜 묵은 먼지 다들 청소하셔야 되잖아요. 깨끗이 청소하고, 예, 깔끔한 <laughs> 집안 <laughs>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청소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